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양치를 밥 먹고 바로 하는 것이 좋은지 밥 먹고 30분 지난 후에 하는 것인지 이걸 궁금해하시는 부모들이 제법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해외 연구 논문을 보고 심지어 식후에 하지 말고 식전에 양치를 해야 한다고 믿는 사람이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은 양치질, 밥 먹고 언제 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양치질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권고하는 사항부터 알려드립니다. 양치질은 하루 2번 불소 1000ppm 이상의 농도를 가진 불소치약으로 양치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아침 식사 후에 양치를 하고요. 저녁 식사 후에 하시면 됩니다. 어른도 이렇게 하시는 것이 무난합니다. 식후에 양치질하는 것은 음식이 잇몸에 남은 것을 제거하는 것도 한 가지 목적이고요. 음식을 먹고 난 후 시간이 지나면서 산성으로 변하기 때문에 치아가 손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식후 3분 이내에 양치를 하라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식후 양치를 하시면 무난합니다. 하지만 산이 많이 함유된 음식이나 음료를 마신 후에는 바로 양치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탄산음료, 스포츠 음료, 신맛이 나는 사탕, 오렌지나 오렌지 주스, 감귤 같은 이런 음식들입니다. 이런 음식에 들은 산은 치아를 보호하는 에나멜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성 음식을 먹고 난 후 바로 양치를 하게 되면 치아 법랑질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산성이 입안에서 침 등에 의해서 어느 정도 희석되기를 기다려서 양치를 하게 되면 치아의 손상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먹은 후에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다린 후에 양치를 하면 약간의 손상을 줄일 수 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이 많은 음식을 먹은 경우는 30분에서 1시간 지난 후 양치라는 것을 권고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식후 30분 지나서 양치를 해야 한다, 이게 아니고요. 이런 신맛이 나는 음식이나 음료를 먹고 난 후 30분에서 1시간 정도 지난 후에 양치를 하는 것이 좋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다른 음식과 같이 신음식을 먹은 경우라면 빨리 양치질하는 것의 장점과 30분 지나서 양치질하는 것의 장점이 있는데 이 둘을 다 고려했을 때는 바로 양치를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럼 신음식을 먹은 후에 30분 기다리고 싶은데 그게 힘든 경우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신음식을 먹고 난 후 물이나 우유를 먹어서 입안의 산도를 낮춘 후 양치를 하시면 됩니다. 양치질은 식후에 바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신음식을 먹은 후라면 식후 30분에서 1시간 지난 후에 양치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무난할 겁니다.